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키 아일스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메일로 질문을 해 주신 분이 계셔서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메일 제가 이거 좀 키워서 볼까요? 예. 이메일로 이렇게 질문을 주시면 제가 또 일일이 또 다 이렇게 답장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 답장을 할 때가 있지만 이렇게 좀 상세한 질문들은 저한테 많이 넘어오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이렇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유학을 위해 아일랜드 유학 준비생. 아우, 좋습니다. 아일랜드. 아일랜드도 영연방권이라서요. A레벨 공부하고 가시면 훨씬 더 도움되시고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위권 대학 들어가기 어려우니까 A레벨도 고민해 주시면 되겠네요. 좀 더 많은 정보를 얻고자 유튜브에서 찾아보는 중 영영사전으로 외우는 게 좋다고 하셔서, 여기 영영사전인데 실질적으로 저는 외우는 것이 안 된다 그랬거든요. 외우지 마시고 반복해서 공부해달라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익숙해질 때까지, 외우는 경지에 오를 때까지 반복 이렇게 해주시고요. 영영사전을 롱맨 옥스퍼드를 알아보았는데요. 롱맨 옥스퍼드 가장 큰 차이점은 영국에서 공부할 때는 이 롱맨이 좋아, 저기 옥스퍼드가 좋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공부했던 사람은 옥스퍼드. 롱맨은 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아이엘츠 가르치면서 좋아하기 시작했거든요. 해석이 좋아요. 이게 풀이가 롱맨, 옥스퍼드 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롱맨이 더 아일스와 가깝다고 생각을 해서요. 롱맨 많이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개인차니까 꼭 제가 롱맨이라고 해서 롱맨만 보시거나 옥스퍼드 좋은 건 아닌데요. 일반적으로 가장 좋은 사전은 옥스퍼드예요. 근데 너무 어려워서 제가 롱맨 선택하고요. 롱맨의 해설이나 해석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하는데 여기까지. 그쵸? 어느 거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롱맨은 품절이고, 이야, 품절. 예, 이게 배 한번 들어오고 다 팔리면 배 들어올 때까지 <laughs> 한 2, 3개월 걸려야 돼요. 이게 배로, 이게 비행기로 안 와서 아주 그냥 한번 품절이면 몇 개월 정도 품절 당하죠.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딱딱 알맞게 좀 떨어질만 하면 하는데 딱딱 품절을 못 맞춰요. 어쨌든 품절이고 옥스퍼드는 조금 남아있는데 어떤 걸 쓰는 게 좋은지 추천 가능할까요? 종류 진짜 쌀벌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죠? 옥스퍼드나 롱맨 이렇게 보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검색하다가 보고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사전이 68,000원이야. <laughs> 너무너무 비싸요. 야, 이거 너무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고, 옥스퍼드도 그 정도 하겠죠. 그래서 컨템포러리 사전을 제일 이렇게 권하는데 1월 23일 출고 예정이긴 한데 이때 들어오나 봐요. 너무 비싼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조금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어딜 들어갔냐면 홈피 이렇게 들어가서요. 롱맨 Dictionary.
자, 이렇게 롱맨을 검색하면 온라인상으로 무료인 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약간 광고를 조금 읽어줘야 되지만 이걸 먼저 보시고요. 한번 활용을 최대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롱맨 Contemporary, 그죠? 여기 Contemporary라고 돼 있죠? 여기 조금 어려우면 Active라는 영영사전이 있어요. 롱맨 Active. 자, 그래서 예, 롱맨, 뭐 롱맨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요거 조금 쉬워요. 요건 쉬운데, 아, 예전에 이게 몇 배 올랐어요, 지금 이게. 근데 이걸 제가 권하기가 무서울 정도로 너무 비싸네요. 예. 어쨌든 요거 조금 쉬워요. 많이 쉽습니다. 그래서 처음 공부하시는 분이 막바로 Contemporary 가시기 전에 Active 권해드리고요. 아니면 롱맨의 Learner's Dictionary라고 있어요. Learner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 사전을 Advanced Learner's 그러면 조금 어려운 부분이고 Learners는 좀 쉬운 부분. 자, Active Learner's Dictionary가 좀 전에 봤던 죄송합니다. Oxford Learner's Dictionary는 조금 전에 봤던 Active와 유사하고요. 여기 Advanced가 돼 있는 사전은 Learner's 돼 있는 거는 Contemporary랑 비슷하니까 보는데, 일단 사전값이 너무 비싸니까 이렇게 인터넷을 활용하시다가 나한테 맞는 사전을 발견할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 사세요. 그리고 지금 아일랜드 가는데 이거 들고 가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예, 너무 책이 두꺼워서 이거 되게 무겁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서요, 앱을 활용하시는 건 어떨까 싶기도 한데요. 인터넷 환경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때 paper로 사시던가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요? 조금 사전은 롱맨이든 옥스퍼드든, 자, 두 가지 Learners가 들어가는 사전 혹은 롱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롱맨이 좀 쉬워요, 실제로 읽기는. 자, 그래서 Contemporary나 Active 그 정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에 답이 좀 됐나요? 예. 그래서 해줬고요. 추천 가능하고요. 자, 어떤 거 보냐는 게 제일 좋냐면 내가 읽고 가장 쉬운 사전, 영영사전에 접근이 좋은 거 반복해서 읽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읽어주시면 되고요. 아마 사전 읽기 시작하면 이렇게 사전처럼 재밌는 또 영어책이 없어요. 정말 재밌거든요. <laughs> 저만의 느낌인가요? 영어 공부 조금 하시기 시작하면은 사전 읽기 되게 다 좋아하시거든요. 아마 그날 올 때까지 열심히 반복, 외우는 거 아니라 반복해서 읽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언제든지 질문 기다릴게요. 자, 이렇게 질문 열심히 하고 착하게, 그죠? 다 답변해주는 미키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